스프레드시트 일반 21번 볼까요? 다음 중 워크시트에서 참조의 대상 범위를 뭘로? 이름을 정의하고자 할 때 기능적으로 옳은 것은 1번 이름은 한글, 영문 모두 가능하며 영문의 경우 대소문자로 구분하고 단어 사이에 공백을 줄 수 있다. 여기서 대소문자는 구분하지 않는다. 구분하지 않고 단어 사이에 공백도 줄 수 없어요. 두 번째, 같은 통합문서에서 시트마다 동일한 이름은 지정할 수 있다? 없습니다. 같은 시트에서, 같은 통합문서에서 시트 동일한 이름은 지정할 수 없어요. 3번, 이름은 기본적으로 상대 참조가 아닌 절대 참조로 대상 범위를 참조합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고, 4번, 이름은 셀 범위를 의미하는 주소이므로 숫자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시작돼야 됩니다. 그러면 셀 참조에 대한 이름 설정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21번 시트로 오셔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영역을 우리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노란색을 채워보겠습니다. 이 범위의 이름을 이름 상자인 이곳에 여기서 클릭하시고 노란색으로 이런 노란색으로 이 범위를 노란색으로 지정했습니다. 엔터 쳤어요. 노란색으로 이름 줬습니다. 다시 그러면 요 범위의 이름이 어떻게 정의가 됐나? 여기 B3서부터 D7까지 범위죠. 여기다 노란색으로 이름이 지정됐는데 수식에 들어가시면 이름 정의 관련된, 그죠? 정의된 이름, 여기서 이름 관리자를 클릭하시면 이름 관리자 대화 상자가 뜨죠. 보시면 여기죠. 요거 노란색 이름이 설정됐는데 기본적으로 상대 참조가 아니라 절대 참조. 절대 참조라는 것은 달러가 들어가는 거죠. 달러 B, 달러 3, 3열과 B열과 3행은 절대로 움직일 수 없다는 뜻이죠. 그죠? B열과 B 이렇게 달러고 3행도 달러 3 절대 움직일 수 없고, 땡땡은 연속적인 범위죠. 이거 땡땡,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죠. 그죠?
그러면서 이 전체 범위의 이름을 노란색으로 지정했다는 뜻입니다. 상대 참조가 아니라 절대 참조로 되는 거고, 상대 참조라는 것은 뭐냐면 달러가 안 붙는 거예요. 바뀔 수 있다는 거. B, 예를 들어서 B3 땡땡 D7 이거 이게 상대 참조고 달러 달러가 붙죠. 이게 바로 절대 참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름은 절대 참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됐고, 예를 들어서 선택하시고 편집에다 그래서 노란색에다 여기 그래서 한 칸씩 띄워볼까요? 이렇게 확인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름을 no하고 한 칸 띄고 랑하고 한 칸 띄고 공백을 넣었어요. 그러면 오류 메시지가 나타나죠. 그럼 볼까요? 문자나 밑줄로 시작돼야 된다고. 문자나 밑줄로 시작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no 아래 밑줄, 랑 아래 밑줄 색 이런 식으로 문자로 돼야 돼요. 허용되지 않은 공백, 문자가 포함되지 않습니까? 공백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죠? 허용되지 않는 것도 있으면 안 되고, 통합문서에 기존의 이름이 있어서 동일한 이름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됐고 확인 취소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불필요하니까 삭제 확인 다 썼습니다. 다음에 22번 갑니다. 22번 매크로 편집 시, 매크로라는 것은 반복적인 작업이죠. 반복적인 작업을 어떤 키에 저장시켜서 키를 작동시킴으로써 행하는 것, 반복적인 작업을 즉시 실행시킴으로써 실수, 즉 오류를 줄일 때, 그리고 빠른 작업할 때 쓰이는 작업이 매크로 작업인데, 이 매크로 편집 시 주석문 설명문이죠. 주석문이란 설명문을 말하는데, 설명문이라 매크로 기록의 일부가 수행되지 않도록 하기에 사용되는 기호는 무엇일까요? 바로 작은 따옴표를 붙이면 어떤 설명문이 됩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여기서 100을 입력했죠.
숫자죠. 그렇지만 작은 따옴표하고 100을 입력하면 그것은 문자 형태가 된다는 뜻이죠. 또한 는하고 예를 들어서 SUM의 합계를 낼 때 탭키 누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거 합계를 내고 싶다. 물론 값이 없으므로 0이 되겠지만 그죠? 요것도 더블 클릭하셔서 앞에 작은 따옴표를 놓고 엔터 치면 이것도 문자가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작은 따옴표가 정답이고, 골뱅이는 언제 쓰입니까? 문자, 텍스트, 그죠? 문자 또는 텍스트, 문자열, 텍스트를 대신할 때 씁니다. 그래서 어떤 문자에 엑셀이 들어가 있다. 셀 서식에 골뱅이하고 실무라고 쓰게 되면 출력하는 셀 서식 값은 엑셀 실무가 된다는 뜻이죠. 이 뜻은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 엑셀이라고 입력해 주세요. 엑셀 입력했고 다시 갖다 놓고 컨트롤 바로 가기키는 컨트롤 1번 있죠. 바로 가기키는 컨트롤 키 1번을 누른 것은 뭘까요? 셀 서식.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바로 가기와 똑같습니다. 컨트롤 1번 이렇게 또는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똑같다는 뜻이죠. 거기에서 사용자 지정에서 여기다 골뱅이 누르시고 한글로 실무라고 써주시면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그죠? 바로 요 텍스트를 골뱅이로 받는 거예요. 그다음 실무하니까 넣으니까 엑셀 실무가 됐다는 뜻이죠. 이때 쓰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느낌표 배웠죠. 저번 시간에 저번 문제 느낌표는 해당 시트명, 해당 시트명 느낌표 요게 해당 셀, 셀값, 셀값으로 셀 참조를 합니다. 셀 참조 이렇게 쓰이죠. 그죠? 해당 시트명 셀 참조. 요 뜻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 는하고 해당 시트 23번 시트 볼까요? 클릭하고 23번 해당 셀을 넣었어요. 그럼 볼까요? 아무래도 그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됐죠. 해당 셀 값 23셀은 시트명이죠. 시트명에 작은 따옴표가 붙고 느낌표가 들어갔죠. 느낌표가 들어갔고 해당 셀 참조 수입하는 셀 참조랍니다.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그죠? 이런 때 느낌표가 들어옵니다.
됐죠? 또한 ampersand도 쓰이죠. Ampersand. 요 ampersand는 어떠한 값과 텍스트 문자열, 문자를 서로 연결할 때 쓰입니다. 이것도 볼까요? 해당 값이 는하고 100이다. Ampersand 하시고 100명을 써볼까요? 큰 따옴표 명 이렇게 써줄 때 엔터 이렇게 되는 뜻이죠. 그죠? 이럴 때 ampersand란 값을 쓰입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28번, 23번 아래 워크시트에서 코드표가 있네요. 요 코드표를 23에서 23은 여기죠. 그 다음에 F6은 여기네요. 이것을 참조합니다. 참조하여 과목 코드에 대한 과목명, 과목 코드에 대한 과목명 W니까 워드가 들어갔죠. P니까 P의 일치한 파워포인트가 들어갔죠. X니까 없네요. 그죠? 오류가 생길 테죠. 이러한 것을 구하되 코드표에 과목 코드가 존재하지 않으면 과목명을 공백으로 표시하고자 한다. 여기 X가 없은 X가 여기 없죠. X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공백으로 표시하라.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수식, 함수식을 사용하면 될까요? 먼저 요런 값을 넣기 위해서는 요 세로 값 위에서 아래로 값을 표를 참조하려면 V가 들어가고 세로는 버티컬 세로란 뜻이고 lookup 찾아라 셀 참조하는 함수 VLOOKUP 함수를 사용하죠. 찾을 값은 요거 W죠. 그러니까 A의 3이죠. A의 3. 또 참조할 값은 여기죠. 23 땡땡 F6인데 여기에 이렇게 자동 채우기 수식 복사가 일어남으로써 F4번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참조할 열번호는 1번 열, 2번 열이죠. 2를 쓰고 그 다음 마지막 정확한 일치값 0은 정확한 일치죠. 정확한 일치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여기 값이 없죠. 그죠? 이럴 때는 샵 n/a 이런 오류가 생기는데 이럴 때 오류가 있으면은 if error 이런 뜻이죠. 만일에 오류가 있다면 이러한 수식을 넣어서 오류가 있으면 땡땡 공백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2번 볼까요? 만일에 요런 수식 맞죠? A3 여기 별자 참조 2번 열 false랑 0이에요. 정확한 일치의 값 1일 때가 오류일 때는 공백을 하라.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그러면 실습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23번 시트로 오세요. 지금 요 표를 참조했죠. 그죠? W 있을 때 요 W일 때는 요 표를 참조해서 해당 W가 있으니까 그거에 관련된 word를 갖다 써라. 이렇게 해놓으시죠. 그럼 봅시다. 지금 여기 제가 그냥 써놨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고 삭제할 거예요. 삭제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선택하고 위에 찍고 는 돼야죠. VL 탭키 FX 찾을 값 요거죠. 첫 번째가 lookup value 찾을 값. 두 번째 table array 참조할 범위 여기죠. F4번 절대 참조 눌러주시고 2번 열에서 차지하죠. 2번이고 정확한 일치할 값 영어로 이렇게 false 써줘도 되고 0 써줘도 똑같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끌어내리니까 여기 값이 없을 때, 그죠? 이런 오류 메시지 난다는 걸 알아두세요. 이 상태에서 다시 첫 번째 클릭해 놓고 여기 요 는 뒤에다 if error를 첨부한 if 두 번째 요거죠. 탭키 다시 if error를 클릭하시고 fx 오류가 있을 때 두 번째 칸 큰 따옴표 공백을 하라. 그 다음에 두 개. 그렇죠. 이렇게라는 뜻이죠. 그죠? 됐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다시 채우기 핸들로 끌어들이니까 답이 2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다음 문제 볼까요? 24번 엑셀의 각종 데이터 입력이네요. 입력이라는 설명에다 옳지 않은 것은 오늘의 날짜를 간단히 입력하기 위한 today 함수 사용하면 되거나 컨트롤 반성점을 누르면 현재 시스템의 날짜가 입력됩니다. 시간을 입력하려면 거기다 shift가 포함되죠. 컨트롤 키 플러스 shift 키 플러스 쌍점 이렇게 되죠. 2번 시간 데이터는 콜론으로 구분되어 시간 콜론, 콜론, 분, 콜론, 초, 콜론으로 구분되어야 됩니다. 입력해야 됩니다. 범위를 지정하고 나서 데이터를 입력하고 컨트롤 키, Alt 키, 엔터를 누르면 동일한 데이터가 한 번에 입력하려면 Alt 키는 빼줘야 되죠. 컨트롤 키 플러스 엔터 키예요. 그죠? 컨트롤 키, 엔터 키. 그래서 4번, 3번 정답이고, 4번 날짜 데이터 입력 시 연도를 생략하고 월 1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올해의 연도가 추가되어 입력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24번 시트로 오셔서 1번은 여기죠. Today 함수 넣읍시다. 는 to 있죠. 탭키 가로 닫고 엔터. 시스템 날짜 나왔죠. 컨트롤 반쌍점 누르겠습니다. 컨트롤 키 반쌍점 됐죠. 이번에는 컨트롤 시프트를 함께 누르고 나서 쌍점 시간 됐죠. 됐습니다. 2번 볼까요? 그래서 시간 데이터는 콜론으로 구분되죠. 다음에 3번 볼까요? 동일한 데이터를 범위를 지정하고 컨트롤 키 엔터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엑셀 컨트롤 키 엔터 이렇게 컨트롤 키 엔터죠. 그 다음에 또 한 셀에 여러 값을 입력할 때는 Alt 키 엔터라고도 알아두세요. 컴말 2급 Alt 키 누르시고 엔터, 그 다음에 합격 뭐 이런 식으로 엔터, Alt 키 엔터죠. 하나의 셀에 여러 줄을 입력할 때 Alt 키 누르시고 엔터라는 사실 요거죠. 엔터. 그 다음에 4번 볼까요? 4번에 예를 들어서 12 그 다음에 월 한 칸 띄우고 25일 이렇게 입력했어요. 엔터 쳤어요. 아, 요거는 그냥 이렇게 12/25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그랬더니 나왔죠. 값이 이렇게 12, 지금 어떻게 입력했어요? 12/25라고 입력합니다. 그랬더니 위에 보니까 이 오늘의 시스템의 연도가 자동으로 되죠. 그죠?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서 동일한 데이터를 여러 범위 내에서 똑같이 입력하려면 컨트롤 키 엔터라는 사실.
25번 볼까요? 다음 중 시트 탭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시트 탭의 색을 변경할 수 있으나 시트의 색은 반드시 다른 색을 설정해야 한다. 이 부분이 시트 탭의 색은 변경할 수 반드시 다른 색이 아니라 같은 색으로도 설정 가능합니다. 1번 틀렸어요. 2번 시트 탭을 더블 클릭하여 시트의 이름을 변경할 수 있으며 시트 탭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숨기기를 클릭하여 시트를 숨길 수 있고 시트 탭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삭제하여 시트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25번 시트로 오셔서 25번 시트를 여기서 오른쪽 버튼 탭색 있죠? 탭색 요거 빨간색 놓을까? 이렇게 탭색 들어갔죠. 그 다음에 같은 시트 색은 요 옆에 거 26번에도 탭색 같은 색으로 넣을 수 있어요. 그죠? 상관없습니다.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2번 더블 클릭해서 당연히 더블 클릭해서 수정 가능하죠. 그랬고 3번 숨기 25번 시트를 숨겨볼까요? 오른쪽 버튼 숨기기. 숨겨졌죠. 그럼 어떻게 숨기 해제할까요? 오른쪽 버튼 눌러 숨기기 취소 나오죠. 이렇게 해서 25번을 숨기기 취소할까요? 확인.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됐죠. 물론 삭제도 가능합니다. 해당 시트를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삭제하게 되면 삭제됐죠. 이럴 때는 Shift 복원 파일에서 이런 복원 기능으로 복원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되돌리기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일단 삭제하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다음 문제 26번 볼까요? 26번 아래와 같이 데이터의 계열의 합계를 비교할 때 사용하는 것으로 데이터의 계열의 합계를 비교할 때 사용한다. 데이터를 어떻게 선으로 표시하여 상호 관계를 분석할 때 사용하는 것, 이런 차트 뭘까요? 4번이죠. 방사형 차트입니다. 방사형 차트. 그럼 볼까요? 26번으로 오셔서 범위를 다 지정해 주시고 삽입 여기죠? 여기다 추천 차트를 누르시면 차트가 뜨는데 추천 차트 하지 말고 그냥 할 거랬네요.
다시 영역을 지정하시고 삽입해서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있네요. 그죠? 표면형 방사형 차트 여기 있죠. 나왔죠. 여기 바로 방사형 차트입니다. 다시 이걸 삭제해 주세요. 삭제키를 삭제하시거나 디자인에서 차트 종류 변경해서 이번에는 여기서 도넛형, 도넛형은 어디 있습니까? 원형 안에 있어요. 원형 여기 있죠. 도넛형은 이런 차트 나왔죠. 도넛형 차트. 그 다음에 주식형, 주식형 있죠. 고가, 저가, 종가를 만들려면, 주식형 차트를 만들면 고가, 저가, 종가의 순서대로 데이터 정리합니다. 날짜, 주식, 이름, 레이블을 사용합니다. 이런 거, 이런 주식형, 요 있죠. 그죠? 이런 게 주식형입니다. 그 다음에 분산형 있죠. 분산형. 바로 여기 분산형 있죠. 이런 게 분산형. 분산형 있죠. 그죠? 이런 게 분산형에 해당됩니다.